안녕하세요. 부자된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3일 오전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TSMC와 삼성전자 2나노 파운드리 전쟁 발발에 대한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해당 내용을 토대로 AI 반도체 투자의 기회, 그리고 SOXL에 투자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파운드리 시장의 뜨거운 경쟁, 그 중심에 있는 TSMC, 그리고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의 2나노 공정 경쟁에 대해 심층 분석해보려 합니다. 특히 이러한 기술 경쟁이 AI 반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과 IC 반도체 지수를 3배로 추정한 레버리지 ETF인 SOXL에 대한 투자 전략 자세히 한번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에 세계 주요 증시 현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미국의 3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는데요. 다우산업 42,392.27포인트로 마이너스 0.36% 하락, 나스닥 종합 19,280.79포인트로 마이너스 0.16% 하락, S&P 500 5,868.55포인트로 마이너스 0.22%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니케이 상해 종합 항셍, 아시아 증시 하락했고요. 반면에 영국, 프랑스, 독일, 유럽 증시는 상승을 했네요. 주요 뉴스 헤드라인을 좀 살펴보니 한 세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새해 첫 거래도 약세 마감했다는 사실, 그리고 뉴욕 증시 테슬라 실망감에 꺾임 투심, 동반 하락 마감, 그리고 새해 첫날에도 하락했다는 그런 내용, 테슬라 차량 판매량 쇼크에 6%대나 하락을 했습니다. S&P 500 맵을 좀 살펴보면 혼조세를 좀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0.69% 하락, 애플 마이너스 2.62% 하락, 반면에 아마존은 0.38% 상승을 했고요. 테슬라는 무려 마이너스 6.08%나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에 엔비디아 2.99% 상승, AMD는 마이너스 0.13% 소폭 하락했고요. 구글 0.07% 상승, 메타는 2.35%나 상승을 했네요. Fear and Greed Index 보시면 현재 공포 구간, 피어 구간에 있습니다. 좀 있으면 익스트림 피어, 극도로 공포 구간으로 넘어갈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26포인트를 기록하고 있네요. 그럼 본격적으로 TSMC와 삼성전자 경쟁에 대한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업체를 파운드리 회사라고 하죠. 이런 파운드리 시장의 절대 강자 TSMC와 후발주자 삼성전자가 4세대 나노 반도체 기술인 2나노미터 공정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실정입니다. 마치 두 거대한 기업이 미래 기술의 패권을 놓고 격돌하는 모습과 같죠. 2나노 공정은 AI라든가 슈퍼컴퓨터, 고성능 모바일 기기 등 첨단 기술 발전에 필수적인 핵심 기술이기 때문에 이 시장을 누가 장악하느냐에 따라 미래 기술 시장의 판도가 바뀔 수 있습니다. 과연 두 기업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고 이 경쟁은 우리 투자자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우선 TSMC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TSMC의 2나노 공정 생산량을 확대한다는 계획, 바오산 20팹에 대한 내용인데, 우선 TSMC 월봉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2.07% 상승했죠. 그래서 201.58달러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201달러 정도. 보시면 이 전고점들을 지금 양봉으로만 돌파하고 있죠. 전고점 양봉 돌파, 그리고 전고점 양봉 돌파, 전고점 지금 양봉으로 돌파할지 월봉 차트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지속적으로 5선 5월선이죠. 5월선 찍고 10월선 찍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요. 어디까지 올라갈지 봐야 될 것 같고, 지금은 뭐 상승 추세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RSI를 봤을 땐 좀 과열 구간이다. 만약 TSMC 투자하시려는 분들께서는 좀 더 보수적인 측면으로 구해보시고 투자하셨으면 좋겠네요. 과열 구간이니까요. 그리고 먼저 파운드리 시장의 선두주자인 TSMC 움직임을 좀 살펴보겠는데요. TSMC는 최근 북부 신주과학단지 바오산 20팹에서 2나노 파일럿 라인 구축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시험 생산을 진행한 후 기술 검증 등을 거쳐 본격적인 양산에 돌입할 계획이라고 하고요. 이것은 마치 신제품 출시 전에 시범 생산 라인을 가동하는 것과 같죠. TSMC는 해당 라인에서 월 3,000에서 3,500장 수준의 웨이퍼를 시험 생산할 것으로 알려졌고요. 올해 말에는 2만에서 2만 5천 장, 내년 말부터 2027년 초까지는 6만에서 무려 6만 5천 장으로 생산량을 대폭 늘릴 것으로 예상되고, 또한 가오슝에 있는 22팹 생산량까지 포함하면 TSMC의 2나노 전체 생산 능력은 올해 말월 5만 장 이상, 내년 말에는 12만에서 13만 장에 이를 전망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이는 TSMC가 2나노 시장 선점을 위해서 얼마나 공격적으로 투자하고 있는지 보여준 단적인 예라고 보입니다. 마치 시장을 완전히 장악하려는 듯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 보이네요. TSMC의 높은 초기 수율 및 주요 고객사 확보에 대한 내용인데요. TSMC는 2나노 공정 초기 수율 현재 60% 수준이라고 하고요. 업계에서는 양호한 수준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 이는 TSMC의 높은 기술력을 입증하는 중요한 지표라고 보입니다. 마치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높은 품질의 제품을 생산하는 숙련된 장인과 같죠. 웨이저자 TSMC 회장은요, 지난해 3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고객사들의 2나노 공정 제품에 대한 수요가 3나노보다 이제 매우 많다라고 언급했죠. 2나노 공정에 대한 높은 시장의 기대감을 나타냈다라고 보이고요. 특히 미국의 애플이 이제 TSMC 2나노 공정의 첫 고객사가 되었고, 해당 칩을 아이폰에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AMD, 엔비디아 등 주요 반도체 기업들도 TSMC의 2나노 공정 주문을 맡긴 것으로 알려졌고요. 이는 TSMC가 이미 주요 고객사들을 확보해서 2나노 시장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마치 최고의 인기를 누리는 스타를 모델로 기용한 것 같아 보입니다. 업계에서는 TSMC가 이러한 선단 공정 기술력을 바탕으로 올해에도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 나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시장조사 업체 IDC에 따르면 TSMC의 전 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2023년 59%에서 지난해 64%로 5%포인트 확대되었고, 올해는 1%포인트 더 증가한 65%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라는 부분이고, 이는 TSMC가 파운드리 시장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로 보입니다. 마치 경쟁자들을 압도해서 독주하는 선두주자 같아 보이는 그런 TSMC의 행보죠. 그리고 삼성전자 2나노 시장 역전 전략 및 한진만 사장의 메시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그 전에 삼성전자 월봉 차트를 가져와 봤는데요. 2021년 1월 1일 최고점 96,800원을 찍고 엄청난 하락을 했죠. 절대 이렇게 하락할 때는 주식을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돌파, 전고점을 양봉 돌파, 전고점을 양봉 돌파, 전고점을 양봉 돌파까지는 좋았으나 이 안 좋은 음봉이 들어섰죠. 직전 양봉을 다져먹는 음봉, 그리고 엄청난 하락을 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락이 한 세트가 되죠. 3개, 5개, 7개 이렇게 하락이 한 세트인데, 지금 이 월봉 차트, 그러니까 1월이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1월이 바닥에서 양봉으로 직전 음봉을 다져먹는 양봉이 나타나면 이제부터는 상승할 여력이 있다라고 추정이 되는데, 아직은 지켜봐야 되겠죠. 월봉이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RSI 봤을 때는 지금 40 미만으로 보여서 투자자 입장으로 보면 투자할 만하다는 시점까지 내려온 것 같습니다.
꼭 주가가 이렇게 하락할 땐 사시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전 음봉을 양봉으로 돌파할 때, 그러니까 이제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지금은 지켜봐야 될 시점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드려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후발주자인 삼성전자 역시 2나노 시장에서 역전을 노리고 있고 기술력 강화, 고객사 확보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3나노 공정에서 TSMC에 빼앗긴 시장 주도권을 2나노에서 되찾아오겠다라는 의지를 불태우고 있는 건데, 마치 패배를 서력하듯 칼을 갈고 있는 검투사라고 보입니다. 한진만 삼성전자 파운드리 사업부장 사장은 지난달 취임 후 임직원에게 보낸 첫 메시지에서 GAA, 그러니까 Gate All Around의 약자죠. 이 공정의 전환을 누구보다 먼저 이뤄냈지만 사업화에 있어서는 부족함이 너무나 많았다. 그래서 2나노 공정의 빠른 ramp-up, 생산 능력 증가를 첫 번째 과제로 꼽았습니다. 그리고 이는 삼성전자가 2나노 공정 양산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보이고요. 마치 새로운 목표를 향해 전력으로 다하는 모습 같아 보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의 2나노 공정 양산 준비 및 미국 테일러 공장 전략의 변경에 대한 부분인데요. 삼성전자는 본격적인 2나노 공정 양산에 대비해서 시설 재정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고요. 올해 상반기 시험 생산을 위해 지난해 4분기부터 이제 화성 사업장 내 파운드리 라인이죠. S3의 장비를 차례로 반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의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짓고 있는 파운드리 공장 역시 2나노 공정 중심으로 전략을 변경했다고 합니다. 당초 4나노 및 2나노 대량 생산이라고 밝혔던 생산 계획을 최종적으로 2나노 대량 생산으로 변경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는 삼성전자가 2나노에 전사적인 역량을 쏟겠다라는 의미로 해석되고 마치 모든 자원을 집중해서 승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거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AI 시장 성장과 2나노 공정의 중요성을 좀 생각해 보면요. 반도체 업계 이제 관련자들이 말하는데 여전히 인공지능 수요가 뚜렷한 만큼 고성능 칩에 대해서 이제 그만큼 수요가 많은 거죠. 근데 이 고성능 칩을 위해서는 2나노 공정 전환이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이는 AI 시장의 성장이 2나노 공정 경쟁을 더욱 치열하게 만들고 있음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로 보이고요. 마치 고성능 컴퓨터를 만들기 위해 최첨단 부품이 필요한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IC 반도체 지수 및 SOXL 한번 보시죠. 이러한 파운드리 시장의 경쟁과 AI 시장의 성장은요, IC 반도체 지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IC 반도체 지수에 포함되어 있지 않죠.
국내에 코스피에 상장돼 있고요. TSMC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지만 서로 삼성전자와 TSMC 경쟁을 통해서 반도체 산업은 발전할 것으로 보여서 결과적으로 IC 반도체 지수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IC 반도체 지수는 결과적으로 반도체 산업 전반에 동향을 나타낸 지표라고 보이고요. TSMC와 삼성전자를 포함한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 변동을 반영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경쟁하면서 TSMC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 변동을 반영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IC 반도체 지수를 3배로 추정하는 레버리지 ETF가 바로 SOXL. 만약에 IC 반도체 지수가 우상향할 거다 하면 무조건 투자해야 되는 게 SOXL이죠. 하지만 현재 업황을 봤을 때 반도체 시장이 사이클적으로 하락한다. 그럼 절대 SOXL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엄청난 하락 속에 엄청난 손실을 경험할 수 있는 게 SOXL이기 때문이죠. 바로 2022년 1월 1일 이때 최고점 찍고 이렇게 하락한 것처럼요. 거의 74불이 거의 불 밑으로 내려갔었죠. 거의 10분의 1배 추락할 그런, 그러니까 1,000만 원이 100만 원이 된 거고요. 1억이 1,000만 원이 된 겁니다. 아찔하죠. 절대로 이렇게 하락할 땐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SOXL 월봉 차트를 들고 와봤습니다. 보면은 2022년 1월 1일 최고점 찍고 엄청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도지가 이렇게 나왔죠. 도지 위로 양봉이 떠서 아 이제 어느 정도 SOXL이 상승을 하려고 하는 것 같다. 조정을 마무리하고요. 그래서 양봉으로 돌파. 흑산병으로 조정받고요. 전고점 양봉으로 돌파했고 조정이 나왔죠. 돌파한 자리까지. 여기 20월선까지 찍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좋은 양봉이 나왔습니다. 직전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 그래서 어느 정도의 점을 찍고 안 좋은 음봉이 이렇게 나오죠. 지금 보면은 음봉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 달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 음봉이 변화가 돼서 양봉으로 이렇게 돌아선다면 상승할 여력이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음봉으로 이렇게 돌아선다면 뭐 다시 이 120월선이 지지되는지 봐야 될 상황으로 역시 SOXL도 변곡점에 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음봉으로 마무리되는지 양봉으로 마무리되는지 1월 한번 지켜보시죠. 그리고 RSI를 봤을 때는 지금 과열된 구간은 절대 아니고요. 현재 어느 정도의 제가 봤을 땐 조정을 마무리하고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지켜봐야 될 부분일 것 같습니다. SOXL 투자 전략 및 장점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SOXL은 IC 반도체 지수의 상승에 따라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상품이다. 특히 2나노 공정 경쟁과 AI 시장의 성장으로 반도체 시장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에서 SOXL은 매우 매력적인 투자 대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마치 성장하는 산업에 투자해서 높은 수익을 얻는 것과 같다라고 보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3배 레버리지 ETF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을 만큼 높은 위험성도 가지고 있다는 점 제가 강조드리고 있죠. 지수가 하락할 경우 손실 또한 3배로 이렇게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고요. 저는 이런 하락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100% 제 가용자산을 3배 레버리지에 몰빵하고 있지 않습니다. 분할 매수, rebalancing을 통해서 이 100% 가용자산이 있다면 90%만 딱 떼어내가지고 해당 90%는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하든가 현금으로 들고 있고요. 그리고 분할 매수 전략을 통해서 10%는 프로 역시 몰빵 투자하지 않고 이렇게 하락하고 어느 정도 도지 위에 양봉이 들어서는 그런 조정을 마치고 상승 시그널이 나타났을 때, 전고점 양봉을 돌파했을 때는 매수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을 때, 그리고 돌파할 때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하면서 지금 위험을 관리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위험 관리를 통해서 투자를 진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대 SOXL이 상승한다 해서 몰빵 투자 하시면 안 됩니다. 하락할 때도 꼭 반대급부도 생각하시면서 투자하셨습니다. 마치 높은 파도를 타기 위해 숙련된 서퍼가 필요한 것 같아 보이는 그런 상황으로 저는 투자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럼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SMC와 삼성전자의 2나노 경쟁은 AI 반도체 시장의 성장을 더욱 가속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러한 변화는 IC 반도체 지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투자하고 있고요. SOXL은 이러한 흐름에 투자할 수 있는 매력적인 선택지 중 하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하지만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르죠. 충분한 분석, 신중한 판단을 거쳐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서 직접 공부해 보시고 투자 결정을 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만 보시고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다른 유튜버나 경제학자 말만 듣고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본인께서 이 영상을 보신 본인께서 공부하셔서 자신만의 확신이 드셨을 때만 투자하시고 제 영상 그냥 참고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볼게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투자는 항상 자신만의 공부를 통해서 확신이 있을 때 돌다리도 탕탕탕 두들겨 보며 건너듯이 신중하게 진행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